영남지사입니다. 네, 실시간 LIVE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밤새 안녕들 하셨습니까? 네, 저도 괜찮았습니다. 오늘 조금 늦었습니다. 네, 화면 좀 맞출까요? 지금 저희 이제 직영점에서 판매하는 화면이고요. 이 화면에서 우리 매장을 운영하시는 사장님들이나 샵인샵을 하시는 분들이 이 기능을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오늘은 광고 촬영, 광고 홍보 영상을 여기서 이제 플레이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그러니까 처음 오픈하는 분들한테도 설명을 드리지만, 이게 잘 사용은 하지는 않으시더라고요. 그리고 이 화면에 이렇게 영상이 있으면, 이 홍보 영상이 나와버리면, 이게 처음 이렇게 머신기를 사용을 하시는 분들이 조금 불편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게 그냥 화면을 이렇게 그대로 두시는 분들도 많으시거든요. 근데 보통 샵인샵을 운영을 하거나 이 매장을 홍보를 하고 싶다. 다른 이 화면에 그냥 정리 화면이 아니라 뭔가를 여기에 이제 플레이를 해서 홍보를 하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이제 영상을 틀 수가 있거든요. 그 부분을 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겠지만, 그래도 이제 저희 우리 제 방송은 그래도 이제 모든 분들이 모든 기능을 활용할 수 있게끔 해드리는데 초점이 있는 방송이기 때문에, 자, 보세요. <clears throat> 우리 방송이 다른 화면이 나오고 있죠, 지금? 잘 들어보세요.
티타임 A1은 당신이 상상하는 무인 커피 머신 그 이상의 가치를 실현합니다.
자, 제가 잠깐 나가겠습니다.
커피 캠퍼스 밸리에 불리는 상쾌한 커피.
소리도 나옵니다, 지금.
명품 로스팅 공장. 국내 최대 규모의 첨단 로스팅 자동화 설비 시스템. 함께하는 무인카페는 무인의 카페가 됩니다. 상태가 무인커피 당신이 원하는 카페 머신, 무인 칼리지 캠퍼스, 무인 산의 카페.
새로운 라이프스타일의 기준이 되다.
자, 보셨나요? 지금 일반 그 메뉴 영상이 아니라
티타임
매장에서 그 틀고 싶은, 홍보를 하고 싶은 영상을 플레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하이엔드급 상업용 머신
그 기능이 있거든요. 죄송합니다. 화면이 잠깐 흔들립니다.
그 이상의 가치를 실현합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 화면이 계속 나오는데 그 고객분들이 오시면은 어떻게 하느냐, 이제 그런 분들이 계신데, 어떤 곳이면 이렇게 영상이 나오고 있죠?
상쾌한 국내 최대 규모의 청담
그러면 여기 밑에
함께하는 곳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주문하시려면 화면 아무 곳이나 터치해 주세요 라는 문구가 뜨거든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찾아주셔서. 네. 자, 우리 이제이님께서는 처음 보시는 영상이실 텐데, 자, 여기에 이렇게 학원에서 설치를 한다고 하시니까 이 학원에 관련된 홍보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새로운 티타임 소개합니다.
이렇게 해서 틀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화면 같은 경우에는 그냥 메뉴만 나올 수 있게끔 하는 기능도 있고, 이제 이렇게 해서 화면을 이렇게 홍보, 내가 여기에서 홍보하고 싶은 영상들이 있다.
하이엔드급 상업용 머신 티타임 당신이 상상하는 무인카페 실현합니다. 상쾌한 커피 챔피언의 명품 브랜드 국내 최대 규모의 청담 서비스
그러면 이렇게 플레이를 해주시면 되시죠. 이게 장점이 어떤 거냐면, 여기 이제 무인 카페를 이렇게 많이들 찾아주시잖아요.
함께하는
그러면 커피를 드시는 동안에 이 화면을 보실 수가 있는 거죠.
취향
내가 직접 홍보할 수 있는 영상들을 플레이를 하면, 뭔가 알리고 싶다 그런 영상들을 플레이를 하면 여기 이제 커피 드시는 분들이 계속 이렇게 노출을 할 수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디스플레이 자체가 이제 크다 보니까 어필도 굉장히 잘 될 수가 있거든요.
아시겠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영상이 이렇게 막 돌아가고 있어요.
티타임
그죠?
하이엔드급 상업용 머신 티타임
막 돌아가고 있으면, 자, 제가 아무 곳이나 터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상상하는 무인카페 원하시는 메뉴를
짠! 그럼 이렇게 이제 다시 메뉴 화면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아까 보셨다시피 거기 하부 그 화면 그 하단에 그 화면 아무 곳이나 터치를 해주세요라는 그런 문구들이 뜨거든요. 그러면 그 화면은 다시 언제 들어오느냐? 그건 제가 지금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설정하는 방법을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모드를 한번 눌러주시고, 그러면 여기 이렇게 쭉 보시면 이제 시스템 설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누르시고 쭉 이게 항목들이 나오죠. 혹시나 이 시스템 설정에 대한 항목들이 궁금하시면 요청을 하시면 제가 그것도 교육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여기 광고 설정이 있어요. 딱 들어갔어요.
자, 그러면 지금 보통 내가 이제 우리 사장님들께서 아, 난 이걸 하기가 싫다, 광고를 하지 않고 그냥 메뉴 화면만 나오게끔 하겠다라는 분들은 여기 우측에 보시면 비활성화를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 돌아가서 여기에 있는 메뉴 화면이 이제 계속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런데 자, 근데 나 다른 업종에 홍보를 좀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모두를 누르시고 시스템 설정에 들어가서 광고 설정 해당 활성화를 해주시면 이렇게 이제 우리 홍보 영상을 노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할 수가 있고, 자, 그리고 보세요. 여기 비디오를 가져오는 거는 어떻게 가져오냐면 용량 자체는 500메가 정도 용량을 사용하시면 되시고, 그리고 이제 파일 형태는 mp4 파일을 하시면 되겠죠. mp4 파일. 자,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USB 꽂는 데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죠? 자, USB를 꽂고, USB를 꽂으시고, 여기 항목에 보면 예, 비디오 가져오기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 USB를 꽂으시고 비디오 가져오기를 이렇게 누르시면 이렇게 영상을 가져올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얘가 이제 선택을 하면 이런 형태로 되는 거죠. 그리고 요 하단에 보시면 3분부터 시작을 해서 10분까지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우리 고객분들이 3분 동안 머신기를 작동을 하지 않으면, 이용을 하지 않으시면은 3분 뒤에는 그 영상이 플레이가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홍보 영상을 할 수가 있고, 활성화, 비활성화를 통해서 영상을 플레이를 할 수도 있고, 이제 그렇지 않을 수도 있고, 그 기능이 있는 게 여기 이제 광고 설정입니다. 아주 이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 기능들이죠. 그래서 제가 이 샵인샵을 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지금 들어있는 그 우리 제이님도 학원에 관련된 뭐 어떤 커리큘럼이나 어떤 스케줄이나, 그리고 이 빨래방을 하시는 분들, 빨래방에 대한 어떤 이점이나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으시죠. 샵인샵 하시는 분들은. 그래서 이 영상을 계속 플레이를 하게 되면 굉장히 큰 홍보 효과가 있기 때문에 한번 오늘 방송에서는 요걸 한번 다뤄야 되겠다 해서 설명을 한번 드리고 있습니다. 네. 자, 지금 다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서 처음에는 이렇게 이제 메뉴 화면이 이제 설정이 되시는 거예요. 메뉴 화면이 설정이 되시는 거고, 이게 이제 3분 동안 아무런 터치가 없으면 그 기능이 이제 광고가 들어오는 거죠. 아, 제님 죄송한데 이게 너무 이렇게 이 질문이 지나가 버렸거든요. 휴대폰이. 지금 제가 그 답변을 드릴 테니까 지난번에 제 그 개인 메신저 카카오톡으로 그 질문을 바로 좀 해주시겠습니까? 제가 핸드폰으로 확인을 바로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대기하고 있습니다. 주십시오. 네. 자, 멀리서. 또. 자, 오늘도 제 잘생긴 얼굴은 아니지만 인사를 드려야 되니까. 네. 잘 보이시나요? 이제? 네. 그 광고 영상을 한번 잘 보셨죠? 잘 보셨죠? 그러니까 그 샵인샵을 하거나 이제 그런 데는 자, 지금 3분을 제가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지금 한 1분 뒤에 영상이 광고 영상으로 이렇게 그 플레이가 되실 겁니다. 우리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님 질문 우리 메신저로 해주시면 제가 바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해주시고, 자, 여기 이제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설명서가 있죠? 설명서? 이게 좀 설명서를 보시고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은 댓글이나 제가 핸드폰 번호 항상 남겨두니까 화면 좀 닦겠습니다. 보였습니다. <laughs> 예. 자, 질문이 들어왔습니다.
아, 이게 사장님, 이게 자, 잠깐만요. 지금 영상이 돌아왔죠?
당신이 상상하는 티타임 A1을 소개합니다.
이렇게? 3분이 지났기 때문에 이런 홍보 영상이 바로 플레이가 되는 겁니다.
타임으로 설명하는 티타임 당신이 상상하는 무인카페
네, 이런 기능 아주 유용한 기능인데 숨은 기능인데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십니다. 자, 이 기능을 사용을 해주시면 보다 이 매장 자체가 굉장히 활성화될 수 있겠죠.
컵 명품 커피 국내 최대 규모의 청량 로스팅 기계 설비
자, 그리고 사업자 등록증 같은 경우에는 그게 힘든 게 왜 그러냐면 저희는 이제 세금을 내야 되잖아요. 그래서 영업신고 같은 경우에는 그 영업에 관해서 신고라든지 허가에 관해서 하는 거고, 네, 쓰시면 됩니다.
손에
네네, 하시면 됩니다. 네, 네, 하시면 됩니다.
기준이
그렇게 그냥 터치를 하시면 되시거든요. 하면은 잠시만요. 이렇게
아직도 보기 좋으신가요?
터치하시면 됩니다. 잠시만요. 터치.
티타임 A1 원하시는 음료를 선택해주세요.
네, 네. 항상 이렇게 좀 정신없는 방송을 하게 돼서 죄송합니다. 이게 보면 그게 좀 힘든 게 저희는 이제 세금을 내야 되는 거고, 그 영업신고증이랑 위생 이런 것들은 구청에서나 보건소에서 관할을 하는 거고, 사업자 등록증 같은 경우에는 그 이제 세무서에서 네, 관할을 하고 있죠. 그래서 비사업자로 카드 결제할 수 있는 시스템 자체가 좀 힘든 부분들이라 저희는 그거는 조금 힘들 것 같으시네요. 그리고 자체도 그건 나중에 또 세금 관련해서 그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이라, 왜냐하면 부가세도 발급이 되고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건 조금 힘든 부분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네. 학원에서 네, 안녕하십니까, 가치투자님. 우리 또 그러니까 비사업자에 대한 어떤 그 부분은 현실적으로 좀 힘든 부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부분들이기 때문에 네.
네, 그거는 정상적으로 사업자를 발급을 받으셔서 준비를 해주셔야 돼요. 네. 그 취직에 예를 들면 그건 그 추후에 이제 연말 그 우리가 부가세 신고라든지 종토세라든지 이런 거 할 때 문제가 되시겠죠, 사장님? 그래서 또 다른 것들을 또 그 추가적으로 운영을 하고 계시니까 그거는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추천 안 드리고 그 자체도 좀 힘드실 것 같고요. 네, 아까 그렇게 한번 답변이 됐나요? <laughs> 네. 요즘은 뭐 워낙 이게 다 전산으로 진행이 되다 보니까 네, 좀 그게 좀 불가능하죠. 특히나 이제 카드 결제로만 진행이 되는 이 커피 머신기 같은 경우에는 더더욱 그러니까 그거는 조금 다른 방법, 그러니까 정상적인 방법, 플로우로 진행을 하시는 게 가장 좋으실 것 같습니다. 답변이 좀 되셨나요? 네. 자, 한번 계속 틀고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은 메뉴 화면이 나와 있죠? 메뉴 화면이 나와 있고, 아, 이 화면이 왜 이렇게 삐뚤죠? 삐뚤지? 자, 메뉴 화면이 나와 있습니다. 메뉴 화면이 나와 있는데 시간이 지나면 얘가 홍보 영상으로 바뀔 겁니다. 그러니까 약간 우리가 여기서 이제 좀 정적인 이 공간에서 어떻게 보면 숲속에 있는 어떤 영상들, 그런 것들, 이런 게 있으면 좀 활용을 할 수가 있겠죠. 재밌는 영상이라든지. 그래서 얘가 어떻게 뭐 웃는 얼굴 그런 것들, 이렇게 금방 생각나는 겁니다. 이렇게 웃는 얼굴이라든지 이제 말을 한다든지 아니면 저희 카페를 찾아주셔서 감사드린다든지 이제 그런 영상들을 여기에 이제 플레이를 해주시면은 굉장히 좋은 기능이다 해서 오늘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보시죠. 자, 영상이 나오고 있죠? 이렇게
타임에서 소망을 마시지.
좀 재밌죠? 어떻게 보면 화면이 되는 이게 큰 이제 디스플레이 화면이 이제 되는 부분들이니까 그거는 크게 어려운 게 아니라 USB를 가지고 가져오기 위해서 거기에 이제 다운로드를 받으면 얘를 계속 이렇게 플레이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청년 영수증 자동 설비 시스템.
좋은 기능이지 않습니까? 네. <laughs> 그래서 제가 사용 설명서를 보면서 꼭 필요한 기능이 어떤 기능이 있느냐, 그리고 이제 숨은 기능인데, 뭐 숨은 기능이라기보다 많이들 사용을 하지 않는데 이거를 사용을 하시면은 참 좋은 기능을 할 수 있겠다 해서 오늘은 여기 이제 광고 홍보 영상을 플레이를 하는 기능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계속 화면이 들어갈 거예요. 화면이 계속 들어가고, 자, 내가 이제 주문을 해야 되겠다라고 하면 어떻게 하면 된다고 그랬죠? 여기 밑에 보면 주문하시려면 아무 곳이나 터치해 주세요 라고 했거든요.
당신이 생성하는 무인커피 실험입니다.
근데 아까 잠깐 보셨죠?
커피
실시간 방송의 묘미인데 손님이 오셨어요.
설탕
저희 제품을 자주 이용하는 손님이 오셨는데 갑자기 화면이 나오네?
커피 로스팅 실내 기계는 로스팅 자동화 서비스.
그래서 어디를 눌러야 되지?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초창기에는 이걸 설치하면 조금 고객들이 금방 사용을 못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그거는 이제 선택적으로 해서 시간이 좀 지나서 아니면 바로 하셔도 되세요. 왜 그러냐면 여기 이제 밑에 문구가 주문하시려면은 아무 곳이나 터치해 주세요라고 하거든요. 그런 거예요. 이 머신기를 볼 때 고객분은 학습의 시간을 가집니다.
소개합니다.
그게 보통 10초에서 길게는 1분 정도 되는 거거든요.
할인으로
그게 어떤 거냐면 내가 모르는 기계를 봤을 때 이게 뭐지? 그 시간이 한 10초 정도가 걸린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 머신기는 어떻게든 학습의 시간을 가집니다. 처음 오픈을 하고 이 매장을 처음 운영을 하시는 분들은 항상 이 학습의 시간을 가져야 되거든요. 그럼으로 해서 이 기계에 대해서 애착이 생기고 단골 고객이 되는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이 머신기를 설치를 하면 이용을 잘 못하겠구나라는 그런 생각들, 그런 두려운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데 그렇진 않습니다. 일반 대중분들은, 일반 고객분들은 그렇지는 않거든요. 어디를 가든 생소한 부분들이 있으면 학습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은 학습을 해서 거기에 들어간 투자 때문에 이걸 이용을 하게끔 하는 게 이 사람의 본능이거든요.
소개합니다. 할인으로 무인커피
그렇기 때문에 과감하게 어떤 다른 부분들을 시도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사람은. 네. 그래서 걱정을 안 하셔도 되는 거죠. 이 부분도 영상을 트는 것도 잠깐 와서 이 화면 문구가 이렇게 탁 나타나기 때문에 화면 아무 곳이나 이렇게 터치를 해주면 메뉴가 이렇게 바로 이게 뜨는 거죠.
천만 원하시는 메뉴를 선택해주세요.
여기는 잘 한번 이용을 해주세요. 그러면 아주 재밌는 그 매장이 될 거거든요. 저희도 한번 오늘 교육을 했으니까 저희 직영점에서 그 플레이를 한번 해볼게요. 저희가. 그래서 아까 그 영상도 굉장히 좋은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얼마나 고객분들이, 저희는 이제 거의 한 7, 80%가 이제 단골 고객분들이니까 있으니까 이게 뭐지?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거든요. 제가 오늘부터 한 일주일 정도 한 테스팅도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그거를 그대로 플레이를 해서 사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일주일 뒤에 다음 주 금요일에 반응이 어땠냐를 한번 그것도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시스템 설정에 들어가서 시스템 설정, 광고 설정. 여기서 이제 활성화를 시키면 이 영상이 계속 나온다. 그리고 앞부분, 영상 앞부분에는 어떻게 이제 설정하는지를 제가 설명을 해놨으니까 한번 참고를 해 주시고요. 그리고 아이고, 여기에 사용 설명서에 그 내용이 이제 다 들어가 있으니까 그 내용도 정독을 하셔서 그 활용을 하시겠습니다. 머신기는 어떤 기능이 있고 그거를 좀 이해를 해 놓으시면 머신기도 관리를 하기가 쉬우니까 그 부분도 좀 감안을 해 주십시오. 좋게 생각을 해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오늘 저희 그 광고 설정에 대해서 방송을 한번 했고요. 내일 모레, 이것도 주말이네요. 네. 주말 잘 보내시고, 네. 다시 월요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종료해도 되겠습니까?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항상. 이게 그 시청자분이 계시는 거와 그렇지 않은 거는 엄청난 차이가 있더라고요, 제가. 그러니까 누군가가 이렇게 시청을 해주시고, 딱 단 한 분이지만 이렇게 시청을 해주심으로 해서 굉장히 좀, 네, 힘이 나고 있습니다. 많은 시청, 많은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매일 저희 동구전자는 이 R&D부터 시작을 해서 알려드릴 정보가 계속 있으니까 저도 항상 고민을 해서 그 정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월요일, 다음 주 월요일 날, 월요일, 예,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게 화면이 늦게 끝나더라고요.